안녕하세요. 열려라 참깨 사주심리 시간입니다. 지난 동영상은 태어난 생일에 따른 운세를 살펴봤고, 오늘은 태어난 생월, 그러니까 태어난 계절에 따라서 재물운하고 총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미로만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은 잘 참고하셔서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음력으로 1월, 양력으로는 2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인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호랑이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권성이라는 복을 갖고 왔는데 권위, 권세, 명예를 누린다는 뜻입니다. 관록운도 아주 좋아서 많은 사람들을 리드하고 다스릴 수 있는 높은 위치에 올라갈 수 있는 좋은 복이 있습니다. 물론 생각하지 못한 횡재수 같은 행운도 있습니다. 호랑이 하면 이미지가 강하고 용맹하고 산중의 왕입니다. 호랑이 눈빛만 봐도 오금이 저리겠죠. 그만큼 자기주장, 자기고집, 자존심이 엄청나게 셉니다. 대화를 해도 서로 소통해서 조절하고 타협하려고 하는 대화가 아니고 내 생각, 계획, 주장을 밀고 나가기 위한 대화를 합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이, 내 판단이 맞다는 확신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소통이 잘 안되고 그런 부분 때문에 갈등도 많습니다. 거기다 급하고 다혈질적인 면도 있고 대신에 자신의 주장이 강한 만큼 외로움을 감수해야 되는 경우도 많지만 책임감도 강합니다. 그래서 카리스마 있고 리더십 강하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독단적이고 독선적이고 경망스러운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으니까 그만큼 대립이나 갈등이 많을 수 있어서 조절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재물적인 부분에선 스케일 큰데다가 권위나 체면을 지키려면 지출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호랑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수입 지출 관리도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부지런하고 움직이는 만큼 돈이 됩니다. 권세가 됐든 사업적인 재물이 됐든 인내와 노력, 사람들하고 융화가 필요합니다. 이번엔 음력으로 2월, 양력으로 3월에 해당되는 묘월생은 토끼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파성을 가지고 왔는데 많은 사람들하고 교제, 교류가 좋아서 인생을 익사이팅하게 살 수 있지만 총명하고 똑똑한 반면 경솔한 판단이나 그런 행동 때문에 망신수도 있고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처럼 교제력도 좋고 인복도 있지만 여러 가지 형태로 사람 풍파를 좀 많이 겪게 됩니다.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많고 일복도 많고 결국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도 손발이 좀 피곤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토끼는 이미지가 깡총깡총 뛰어다니고 봄 기운답게 파릇파릇한 새싹처럼 귀엽고 밝고 명랑하고 친근감 있고 아주 친화력이 좋아서 새로운 만남도 많습니다. 호기심도 많고 살짝 질투심도 있고 도전정신도 강해서 말도 잘하고 밝고 활달한데, 반면에 토끼가 토끼굴에 들어가면 조용하게 있는 것처럼 몸은 느긋합니다. 마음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분주하고 바쁜데 몸이 말을 안 듣습니다. 만약에 이런 타입이라면 조절하셔야 됩니다. 이 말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 시작은 잘하는데 끝을 못 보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마음은 벌써 시작을 해서 끝을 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중도 포기가 됩니다. 결국 용도삼이 되는 겁니다. 마무리 잘할 수 있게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반면 토끼는 힘이 없으니까 머리 좋고 상황 판단이 무척 빠르고 예민합니다. 센스도 있고 거기다 다른 사람 고민을 내 일처럼 생각해주고 희생하고 봉사도 잘하고 아주 고마운 분들인데 인생을 살면서 변화 변동이 꼭 있습니다. 전반기에 하던 일을 완전히 변화시킨다든지 사람도 만남과 헤어짐이 많고 연인 관계도 이런 현상이 강합니다. 결국 인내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태어난 달만 본 겁니다. 사주 구조에 따라서 또는 십성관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태어난 달만 봤을 때는 재물운은 기분을 내야 되니까 소비성 지출이 많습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재물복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3월, 양력으로는 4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진월생은 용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간성을 가지고 왔는데 언변 좋고 누군가를 위해서 조언해주는 일도 잘합니다. 가령 삼국지에 나오는 제갈공명 같은 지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머리 좋다는 뜻입니다. 힘든 일이 발생해도 잘 헤쳐갑니다. 용은 하늘로 승천을 해야 되니까 좋은 머리와 지략을 가지고 하늘 높이 올라가는 것처럼 야망과 야심이 큽니다. 결국 내가 추구하는 정신세계가 따로 있습니다. 나만의 세계가 있다는 거죠. 또한 용은 변화무쌍하다는 말처럼 계획도 많고 버라이어티한 타입입니다. 화려하고 뭔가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이런 심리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주목받고 돋보이고 싶은 심리가 있다는 겁니다. 뭔가 일을 해도 벌려놓고 봅니다. 만약에 감당 못하게 되면 겉으로는 화려하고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더 이상 보여줄 게 없는 겁니다. 결국 실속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진월에 태어난 분들 중에서 너무 성급하신 분들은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야망이 너무 커서 목표를 너무 높게 설정하신 분들은 높게 설정한 만큼 실천하기 힘들고 그러다 보면 끊임없이 생각하고 자꾸 계획만 열심히 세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타입이라면 현실감 있는 목표와 실천이 필요합니다. 생각만으로 끝나면 안 되니까. 반면에 지략이 좋으니까 능수능란합니다. 능수능란하다는 것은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 자영업이나 사업적으로 두각을 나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령 계수일간인데 임수라는 경쟁자가 있으면 임수 경쟁자는 임묘가 되니까 경쟁력을 더 크게 발휘합니다. 경쟁자가 꼼짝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똑같은 조건이라면 내가 더 돋보이고 부각되는 복이 있는 겁니다. 재물운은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은 것도 아닙니다. 이 정도면 재물복 있는 겁니다. 이번엔 음력 4월, 양력으론 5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4월생은 뱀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문성을 갖고 왔는데 일단 방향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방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마성 있는 직업이나 그와 관련된 일을 해서 방향을 잘 잡거나 말 그대로 학문의 뜻을 두고 학문을 즐겨하고 학문을 통해서 좋은 위치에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력, 창작력이 좋으니까 작가분들도 많고 연구원, 교육계통에서도 천문성이라는 에너지를 적절하게 아주 잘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똑똑한 분들인데 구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말 때문에 시비, 다툼, 갈등이 많을 수 있습니다. 원래 사화는 방합이라는 계절합으로 보면 사엄이라고 해서 여름의 시작입니다. 밝고 화려한데 속마음은 스케일 더 크게 사유축이라고 해서 가을로 가고 싶어 합니다. 한 단계 더 나가고 한 단계 더 발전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가을이 상징하는 건 결실을 맺어서 수확하고 판단하고 결정짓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아닌 것 같은데 실제는 냉정하게 판단하고 결정짓습니다. 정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결정짓습니다. 끊고 맺음이 정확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모습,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호랑이, 원숭이, 뱀, 돼지는 인신사해라고 해서 사생재라고 합니다. 돌격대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돌격대는 먼저 달려가야 되니까 어떤 일을 잘 벌립니다. 잘 벌리는 만큼 곤란한 상황이 많습니다. 후회되는 거죠.
거기에 사오미라고 하는 여름 계절은 밝고 화려하지만 불꽃처럼 확 타오를 수 있어서 성급할 때가 많습니다. 불이 번져가는 것처럼 감당하기 힘들 만큼 확장하고 확대할 수 있습니다. 내 능력보다 일이 크게 벌어진 겁니다. 이러면 후회하게 됩니다. 재물복 괜찮고 부동산 쪽으로도 재산을 모으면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음력 5월, 양력으로는 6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5월생은 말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복성을 갖고 왔는데 재물복, 귀인복, 명예복을 말하는 겁니다. 정말 큰 복입니다. 중도 포기만 하지 않으면 인생에 있어서 반드시 한 번은 꼭 성공한다는 뜻도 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의식주가 풍부한 복입니다. 그리고 사교적이고 친근감 있고 주변 사람들을 잘 도와주기도 하고 도움을 잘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복이 많다 보니까 잘 풀리는 분은 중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살겠지만 잘못하면 음주 가무와 풍류를 즐기면서 유유자적한 삶을 살려고 합니다. 이러면 말년에 힘들고 곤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으면 맞고 틀리면 틀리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화끈한 타입입니다. 자기 중심이 확실한 겁니다. 거기다 말이 너무 직설적일 때가 많습니다. 살짝 조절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잘 대처해 갑니다. 위기 극복 능력이 좋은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판단력, 응용력, 결단력이 좋기 때문에 빠르게 대처합니다. 거기다 촉도 좋습니다. 예상이 잘 맞는 편입니다. 반면 마음이 자꾸 흔들리지 않게 약간의 정신적인 힐링이 필요합니다. 사오미 방합으로 보던 인옷을 삼합으로 보던 화구, 즉 불나라의 대장입니다. 나를 중심으로 모여라. 도움받고 보조받고 중심에 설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중심에 있으면서 대장 노릇 할 수 있다는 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분야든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한 놈을 파야 됩니다. 인내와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물론 사업적으로 돈을 많이 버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무튼 결론을 말씀드리면 말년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재물운도 아주 좋습니다. 이번엔 음력 6월, 양력으론 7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미월생은 양달에 태어나신 겁니다. 천역성을 갖고 왔는데 역마기운입니다. 역마라는 말은 지금 시대에 비유하면 정거장, 기차역, 공항하고 같습니다. 옛날에는 말이 머물던 곳이니까 쉽게 말해서 이동수단을 말하는 거고, 이동수단이 상징하는 건 첫 번째, 바쁘다. 두 번째, 여기저기 다녀야 된다는 뜻도 됩니다. 옛날에는 내 몸이 여기저기 다녀야 되니까 정말 피곤했겠죠. 그런데 요즘 시대에는 전파통신도 역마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도 전파를 타고 여기저기 멀리 퍼져가는 역마기운입니다. 그래서 역마라는 개념이 요즘 시대에는 좋게 작용하고 훌륭한 장점도 많습니다. 역마기운을 가지고 있으면 움직이는 만큼 얻어지는 것도 많고 인생이 버라이어티해집니다. 그러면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월생은 기본적으로 부지런하고 활동력 좋고 영특하고 상황 판단이 아주 빠릅니다. 거기다 영감이 뛰어납니다. 뭔가 이럴 것이다 라는 느낌이 오면 그 생각이 맞습니다. 촉이 좋은 거죠. 귀인복도 있고 반면에 갈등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결국 생각이 많고 생각이 많은 만큼 감정 기복이 있습니다. 또는 친했던 사람한테 풍파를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배신수 같은 거죠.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전문 기술을 가지고 바쁘게 활동하는 방법이 유리하고 자영업이라 사업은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동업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재물로는 티끌 모아 태산, 그러면 느리고 답답한 것 같지만 오히려 많이 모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력 7월, 양력으로는 8월에 해당됩니다. 신월생은 원숭이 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고성을 갖고 왔는데 원숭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머리도 좋고 재주 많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잘합니다. 이것저것 관심도 많고 다재다능한 데다 호기심도 많고 도전정신이 있기 때문에 다 해보고 싶은데 도전정신이라는 것은 다른 측면으로 보면 크고 작은 말썽도 잘 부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되니까 만약에 스케일 크게 발현되면 개혁가도 됩니다. 반면에 작심삼일이 많습니다. 마무리 잘할 수 있는 계획하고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원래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잘하고 활발하고 명랑하게 그렇게 대인관계하지만 사실 이분들은 천고성을 갖고 왔으니까 철학적이고 사색적인 면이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보면 우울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고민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마디로 생각에 잠긴 겁니다. 철학적인 기질이 있으니까 물론 이런 기질이 외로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고고하기 때문에 수준이 안 맞으면 잘 섞이지 못하고 거리를 두기 때문에 외롭다고들 하는데 이 말의 뜻은 원래 능력 많고 웬만한 일은 혼자 감당할 수 있는데 어설프게 함께 했다가 오히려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차라리 혼자 헤쳐가겠다, 이런 개념이 더 정확한 겁니다. 물론 자기 고집이 너무 세서 양보를 안 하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재주 많은 분들이니까 전문기술 종사자들이 많고 반면에 도와주는 건 참 잘 도와주는데 본인이 받는 도움은 약합니다. 인덕이 없다고 하면 서운하실 거고 약하다고 표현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도와주고 베풀어주고 욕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심리적으로 억울한 마음이 들겠죠. 한편으로 보면 그래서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아, 전부 다들 내 마음 몰라주는구나. 밤하늘의 달을 보면서 한숨 쉬겠죠. 재물운은 재정관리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소비성 지출이 많기 때문에 저축성 재물을 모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유리합니다. 이번엔 음력 8월, 양력으로는 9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6월생은 치킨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인성을 가지고 왔는데 천인성은 뾰족한 것, 칼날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신체상 수술수가 있기도 해서 건강상 주의가 많이 필요하고 사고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군, 검, 경, 의료계통 또는 조각이나 공예 같은 카리스마 있고 강한 직업을 상징하고 성격도 아주 강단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의지도 강하고 적당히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강하기만 한 게 아니라 이해심도 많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성격도 밝고 마음도 순수하고 희망적이고 그런데 실망도 잘하고 상처도 잘 받습니다. 마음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하지만 6월생분들도 상대방을 살짝 무시하거나 직언을 잘합니다. 쓴소리를 순간순간 직설적으로 하기 때문에 상처를 잘 주기도 합니다. 결국 마음의 상처를 주고받는 형태가 됩니다. 거기다 관재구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말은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자분들도 일복이 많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다른 사람 말에 귀를 좀 열어줘야 됩니다. 내 고집, 내 주장만 생각하시게 되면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의식주 같은 재물복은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지만 많이 들어오고 많이 나가고 이렇게 6월생 분들도 저축 열심히 하시고 부동산 같은 걸로 재물을 묶어놓는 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 이번엔 음력 9월, 양력으로는 10월 달에 해당됩니다. 술월생은 멍멍이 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혜성을 가지고 왔는데 머리가 비상합니다. 아주 똑똑하고 감수성이 풍부하고 창조성도 좋아서 예술계통, 연예계통을 상징합니다. 뭔가를 어필하는 능력도 탁월한데 종교인도 많습니다. 물론 사업적인 능력도 좋은 분들이 많겠지만 술월생 특성상 학문을 통한 자격증 또는 전문기술 계통이 유리합니다. 의리 있고 정의감 있고 살짝 허풍도 있고, 허풍이란 개념은 말의 허풍도 되지만 불로소득을 추구하다가 오히려 낭패를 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사교적이고 어필하는 능력이 좋아서 주목도 잘 받고 직감력이 아주 좋은데 삶에 기복이 좀 있습니다. 항상 좋기만 한 게 아니라서 계획성 있게 잘 준비하시고 대비를 잘해야 됩니다. 특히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술월생분들도 저축성이나 부동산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천천히 발전시키는 방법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음력 10월, 양력으로는 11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해월생은 돼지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수성을 가지고 왔는데 말 그대로 수명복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명복은 건강을 상징하기도 하고 의식주가 풍부한 걸 상징하기도 하고 재물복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초년 중년은 다소 고생을 좀 할 수 있지만 말년복은 아주 좋습니다. 일단 해월생은 경쟁심이 강해서 지고는 못 삽니다. 계획한 건 추진력 있게 잘 밀어붙입니다. 인정도 많고 이해심도 많아서 잘 감싸주니까 항상 사람들이 주변에 많은데 대신에 배신수가 있어서 사람 좋고 주변에 사람 많은 건 좋지만 어느 정도 조절은 좀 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돈거래, 보증, 동업 이런 부분은 정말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시면 판단 실수를 하니까 이 부분도 주의해야 됩니다. 재물로는 지출을 최대한 막는 게 관건입니다. 이번엔 음력 11월, 양력으로는 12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자월생은 쥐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기성을 갖고 태어났는데 천기성이라는 건 귀하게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관록운이 좋다는 말도 되고 귀하다는 개념은 귀한 사람이란 뜻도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복이 있다는 것도 되고 항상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뜻도 되고 또는 항상 좋은 평가를 받는다는 뜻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밤에 쥐가 열심히 다닙니다. 요즘엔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천장에서 쥐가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우당탕 퉁탕 하기도 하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만큼 부지런합니다. 그리고 살짝 소리가 들리면 갑자기 조용해집니다. 그만큼 예민하고 판단 능력 좋고 쉽게 잡히지도 않습니다. 머리도 좋은 겁니다. 그래서 자월에 태어나신 분들도 부지런하고 머리가 좋아서 아이디어가 반짝반짝하니까 창의력도 좋고 판단 능력 뛰어나고 귀한 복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다만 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꾸준한 노력보다는 횡재수 같은 요행수를 바랄 때가 있어서 오히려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항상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간섭하는 건 아주 싫어합니다. 거기다 급한 면이 있어서 아침에 한 생각 점심때 바뀌고 점심때 한 생각 저녁 때 바뀔 수가 있어서 그만큼 생각의 변화가 많습니다. 이렇게 변덕이 좀 있고 거기에 귀도 얇아서 잘 속을 때가 많습니다. 인생 전반기 때는 많은 경험과 고난, 방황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인생 후반기 때는 앞에 했던 경험과 방황이 오히려 밑거름이 되고 큰 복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재물운은 집착이 강한 편입니다. 말년운 재물복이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12월, 양력으로는 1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축월생은 소달에 태어난 겁니다. 천액성을 갖고 태어났는데 그만큼 일복도 많고 우직하고 근면 성실합니다. 일복이 많으니까 손발은 조금 피곤하지만 뚝심이 있으니까 한음을 파는 성격이고 거기다 인내심이 강해서 티끌 모아 태산 만드는 것처럼 말년 부자가 많은데 특히 부동산으로 부자 되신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큰 욕심 부리고 투자, 투기를 하면 안 됩니다. 정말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 축월생 분들도 명예운도 좋습니다. 쉽게 말해서 목표를 설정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목표를 이루는 자수성가 타입입니다. 100m 달리기 선수가 아니라 마라톤 선수입니다. 느린 것 같지만 뛰고 또 뛰어서 멀리 갑니다. 그리고 성공이라는 명예와 부를 갖게 됩니다. 반면에 인덕이 있지만 가까운 지인들하고 돈 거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손해를 많이 봅니다. 이 부분은 항상 주의해야 될 겁니다. 재물운은 열심히 뛴 만큼 들어옵니다. 잘 저축하고 땅에 묻어놓고 그러면 말년 재물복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태어난 생월달 재물운과 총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좋은 장점은 잘 살리셔서 뜻하신 모든 소원을 원만하게 이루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